건지야.
신발 없잖아. 운동화 신을 수도 없고.
운동화 그
저녁 식사를 준비해야 하는 섬의 오후.
안 해?
이게 제일 편한 운동화예요.
엄마 호미는 왜 없어?
며느리 혜자 씨가 남매를 데리고 집을 나선다.
저 가위 있는데.
바위 있는데 조개가 왜 나와?
엄마, 우리가 많이 못 잡겠지?
많이 잡아야지 반찬하지.
어,
너 물에 들어가서 찾았어?
난 물에 들어가서 두 개나 잡았어.
봐봐. 또 한 개만 잡고. 여기 있잖아, 여기요. 또.
혜자 씨의 코치를 받고 범주가 물속에서 건져 올린 건
나 떨어지지 못할까?
무엇이었다냐?
바로 고동.
이건 개꺼 깨고.
여기 있잖아, 여기도. 또.
섬의 아이들에게 바닷가는 언제 와도 신나는 놀이터다.
좀 빠졌죠?
줘.
잡았다. 이거 그냥 무슨 물고기인지 몰라도 그냥 잡죠 뭐.
고동을 따는 범주, 손끝이 제법 야물다.
팠다.
손가락으로 빼봐, 손가락으로.
야, 팠다.
됐어.
한 마리는.
또 하나. 또 하나 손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봐. 손 조심하고.
그거는.
저녁에 반찬거리 나오겠다.
지천에 널린 자연의 먹을거리는 섬이 주는 선물일 것이다. 집으로 돌아가는 길.
우리 가리 미끄러워서.
어디 갔다 와?
아빠, 우리 창고동 잡고 왔어.
말도 안 해요.
잡았는데 엄마는 제일 많이
뭐야?
뭐다?
잡은 게 없어.
고등어? 누가 줬어?
아, 여기가 사갖고 왔는데, 맞는 거 같는 게 뭐 해 봐보라더라고.
어. 아, 먹어보라고?
하고, 지금 하나씩 우리 하나 사왔는데, 많더라, 없는.
그게 많아, 난치야? 그게 뭐 많은 거야.
많아, 이게 정리하고 이거 몇 마리 마리수 이게. 오, 씨.
굵다.
겁나 웃겨. 응.
저번에 기름이 희성이 한 것보다 더 굵는데.
더 크다, 더 커. 이건 자연산이 아니고 그게 기회지, 이거.
아니, 이제 저녁에 먹어보면 알아, 살.
춘만 씨가 친구에게서 받아온 고등어와 고동까지 오늘 저녁 밥상은 꽤 풍성할 것 같다.
내가 제일 많이 잡았어.
어느새 다 삶아진 고동.
간식으로도 먹고, 이제 애들이 먹다가 남으면은 반찬으로도 해서 먹어요, 이제 어른들이. 애들은 몇 개 까먹으면 잘 안 먹거든요. 그러니까 나머지는 반찬에서 어른들 먹어요, 우리 반찬에서.
너 범죄 왜 자꾸 안 해야 되냐?
다 이건 다 모르겠네.
저게 어디 좋다 그러냐?
부엌 쪽 기색만 살피던 춘만 씨가 식지도 않은 고동 앞에 섰다.
일단 먼저 꼽아갖고요. 하고 이제 돌리는 게 부드럽게. 여기 다 나오면 잘 익은 거야, 이렇게.
이게 안 나오면 잘 안 익은 거고.
아프다고. 그거야 고양이가 아픈 거니까 가만 놔둬야지. 아픈 걸 어떡할 거야.
손이 못 갖고요.
병원 없는데.
뜨거운 걸 몰라요.
어디를 가? 지금 오셨어요?
잘 익었어요.
응, 알겠죠.
우리 저 펜션 있는데요.
아니, 좀 오라 그래.
춘만 씨의 시식이 끝나자 이번엔 기다렸다는 듯이 다가온 범주.
우리 신랑 나가네요.
아, 뜨거, 아, 뜨거, 뜨거.
네. 뜨거 뜨거.
어, 다 깠다.
그거 띄어서 먹어야지.
뭔가 빠졌다 했더니
초장.
초장.
먹는 데는 일가견이 있는 범주다.
맛있어?
응.
네가 담은 게 더 맛있어? 왜 안 갖고 오지?
저녁 시간.
엄마 왔대.
예.
상처 때문에 팔지 못한 할머니의 귀한 전복은 회를 좋아하지 않은 은지마저 젓가락이 가게 만든다.
그랬잖아. 내가 오란 말 안 했잖아. 야.
그만 밀으라 그만 아이가.
예, 아니, 예. 이쪽이 너무 좁아.
어때, 맛이?
맨날 먹은 거야.
맛있어?
밥 먹어. 앉아서.
먼저 먹.
굉장히 오래 먹을래.
어른들 같이 먹어야지 어른들하고.
어부 아들 춘만 씨와 해녀 어머니. 섬마을 가족에게 바다는 오늘도 넉넉한 저녁을 선사한다.
응?
그날 밤 길 하나를 사이에 두고 떠들썩한 밤 인사를 나누는 가족.
땀이 났어 그냥.
가 자우라. 내일 학교 가려면. 학교 가려면 자야지.
할머니 주무세요 하고 가야지.
할머니 주무세요.
하지만 할머니는 답이 없다.
할머니 주무세요!
못 들어 할머니.
이거 왜 이렇게 먹었어?
할머니 데리고 다니라고. 다 아프잖아.
어려서부터 할머니와 함께 자는 은지를 두고 돌아온 아랫집.
이렇게 넣어야 돼?
이렇게?
응. 올려서 넣어야지, 이렇게. 그렇지.
이렇게?
응.
다 사겠지?
겨울에는 이거 떼야지 따뜻하거든요. 이렇게 장가지만 떼갖고는 방이 안 따뜻해요. 그리고 양도 많이 떼야 되고. 근데 지금은 이제 날이 안 추우니까 몇 개만 넣어요. 그래서 그냥
이게 몇 개야? 수십 개지?
홍기만 있게 그렇게만 넣어요.
바꿔줘. 꽂아줘.
범주가 태어나고 네 식구가 지내기엔 집이 좁아서 부부와 범주만 이 옛집에서 지내고 있다. 다음 날 이른 새벽.
지금 나가시는 거예요?
예, 지금 작업 나가는 겁니다.
지금 몇 시예요?
지금 5시가 됐을 겁니다.
아, 이렇게 일찍 나가세요?
예. 요즘 때가 항상 이 시간대 맞춰서 나가야 돼요.
물 한 잔으로 시작하는 하루. 여름 장어철이 끝나면 춘만 씨는 가을부턴 주로 도움을 낚는다. 물고기를 잘 잡을 수 있는 물때가 바다에 나가는 시간이다.
섬 나가면 어둡지 않아요?
아, 지금 나가서 준비를 해야 됩니다. 나가서. 네.
어두운 선착장에 정박해둔 춘만 씨의 작은 배. 오늘도 춘만 씨는 어둠을 뚫고 바다로 향한다. 몇 시간 뒤.
줄넘기.
줄넘기? 줄넘기 갖고 오래? 저 집에 줄넘기 챙겨야 돼? 아, 저 줄넘기 다 달아졌는데.
엄마 줄넘기.
웬만한 학용품이나 준비물도 섬에선 쉽게 구할 수가 없는데.
이따가 아빠 울산 가면은 줄넘기 하나 사오라 해야겠다. 엄마가 여수 갈 시간은 없고. 응. 우선 이거 갖고 가. 아빠 보고 하나 사오라 해야겠다.
엄마 월요일에 장갑도 가져오라는데.
아, 장갑도 갖고 오랬어. 내일 갖고 가면 안 돼?
안 돼.
장갑도 월요일에 갖고 오랬어? 왜 금방 집에서 말 안 해? 집에서 말했으면 갖고 왔지.
왜 꼭 준비물은 닥쳐야만 생각나는 걸까?
잊어먹으면 안 돼? 버스 안에 놔두면 안 돼.
아침이면 윗집 아랫집으로 바쁜 엄마. 올해 범주가 초등학교에 입학한 뒤 엄만 더 바빠졌다.
인사도 안 하고 가네. 나쁜 놈들.
안녕히 다녀오겠습니다.
어디 안녕히 계세요.
학교 다녀오겠습니다.
얼른 가. 누나 말 좀 잘 듣고. 누나 건들지 말고.
이 마을에서 유일한 중학생인 음지. 그래서 학교까지는 범주와 함께 초등학교 스쿨버스를 타고 다닌다. 그 시간. 새벽에 바다로 나간 춘만 씨. 고기가 있을 만한 곳에 배를 세우는데 살아있는 신선한 미끼는 낚시의 기본. 바로 신호가 오는데
18km네.
돔이다.
이게 진짜 자연산이네, 오리지널. 색깔이 빨개잖아요.
시작이 좋다.
약간 좀 조그마네요.
요거 진짜 이게 자연산입니다, 오리지널. 색깔 빨개잖아요. 원래 돔은 저렇게 색깔이 빨개 해야 돼요, 원래.
지금부터 겨울까지 금오도 앞바다엔 돔이 몰려올 시기. 지난 며칠 동안 새벽부터 온종일 바다에서 낚은 물고기들이다.